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이제 사실은 저번 시간에 한 3, 4개월 전에 ASCUS라 그래서 비정형 평평 상피세포 이상, 비정형 상피세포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오늘은 low SIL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굉장히 임상적으로 많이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low grade, 저등급의 그 squamous cell intraepithelium이라 그래서 저등급의 상피세포 이상 또는 저등급의 이형증 또는 자궁경부 평평상피 이형증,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뭐 한국말로 하면 너무 가지 여러 말이 있어갖고 그냥 low SIL이라 그래요. Low SIL, low SIL, low grade squamous intraepithelial lesion. 그래서 이 low SIL이라고 여기서 그냥 할게요. 또는 저등급 상피세포 이상이라고 하는 이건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고 이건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지, 또 치료를 하게 되면 어떤 치료 방법이 있는지, 어떤 병원에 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high grade SIL이 있어요. High SIL이 있거든요. Low SIL이 있는데 low SIL은 약간 ASCUS하고 low SIL은 병원마다 선생님마다 약간 견해가 다를 수도 있고 견해가 다른 이유가 뭐에 대해 왜 그런지 저희가 또 설명을 해드리고, high grade SIL은 뭐 다 원추절제를 하라 그럽니다. 근데 이제 low grade SIL이 특히 왜 굉장히 병원마다 선생님마다 다른지, 그럼 그 사람들이 다 틀린 것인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오늘은 이제 그거를 예, 요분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분은 개인정보는 다 잘랐습니다. 그래서 좀 누더기처럼 됐는데 어찌됐든 의사는 제가 했고요. 접수일은 2017년 7월 달에 우리가 처음으로 했더니 low grade SIL이 나왔습니다. 이분이 사실 조금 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이분은 원추절제를 바로 하지 않았습니다. Low grade SIL을 해서 low grade squamous intraepithelial lesion 해서 그 앞자를 딴 거예요. Low grade SIL이라 해서 요거와 요거와 이런 거를 뗀 거, 우리 딴 거죠. 그래서 low SIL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를 합니다. 의사들은. 그래서 요거를 low grade, 저등급의 평편상피세포란 뜻이에요. 평편상피, 상피세포 안에 있는 그 질환이다. 그래서 저등급 평편상피세포 이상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유두종의 바이러스에 감염이 돼 있는지를 봐라. 그래서 저등급 평편상피내 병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밀 검사를 요한다. 그래서 조직 검사를 한번 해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그 당시에 이제 좀 젊고 그래서 조직 검사를 조금 꺼려 하셔서 우리가 같은 분이에요. 이제 제가 또 했죠. 제가 했고 우리가 이제 12월 달에 같은 6개월 뒤에 오라 그러거든요, 보통. 12월 달에 오셨어요. 그랬더니 똑같이 또 나왔습니다. 똑같이 나왔어요. HPV 바이러스에 감염도 돼 있고, 그러니까 이제 자궁경부 검사 생검에 필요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분이 그 당시 했던 우리 그 HPV 바이러스 검사는 45, 53번이 양성이다. 그래서 보시면은 45번과 53번은 고위험군이라 그러죠. 고위험군인데 이것도 감염이 어느 정도 돼 있는지가 중요해요. 하나 있으면 좀 덜 됐고, 두 개 있으면 좀 많이 된 거고, 세 개 있으면 되게 많이 된 거죠. 색깔로도 돼 있는데 색깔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세 번째다. 색깔 강도가 세 번째다. 그래서 고위험군을 무려 두 개의 바이러스가 양성이고 그 감염된 정도는 하나, 둘, 셋 중에 제일 심하다. 그래서 이분은 조직검사를 두 번이나 연속 나왔죠. 그죠? 그러니까 7월 달에 나왔는데 그때는 조직검사 안 했어요. 본인이 좀 주고 보고 싶다 했더니 12월 달 됐더니 또 나왔어요. 바이러스 검사도 되게 나쁜 게 나와서 조직검사를 한 예입니다. 이게 일단은 low SIL은 사실 여러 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럴 수 있다, 뭐 기다리면 무조건 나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clears throat> 지금 보셨듯이 low grade SIL이라 해서 low SIL이라 그러죠. Low SIL이라 그래서 일부 뭐 네이버나 이런데 산모 카페나 또는 네이버에서 이렇게 지식 검색해 보는 것처럼 low grade SIL은 low SIL, 저등급 평편 상피세포 이상은 내비둬도 다 낫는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 가지 case by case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것도 low grade SIL은 high grade SIL보다 오히려 더 복잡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를 몇 편에 걸쳐서 얘기를 하는데 바로 할 수도 있지만 바로 한 편은 더 할게요. 근데 이거를 제가 하이프 때 보니까는 뭐 세네 편 해준다 그래서 다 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정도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다음번에 또 2편은 제가 찍어서 왜 그러면 어떤 선생님들은 이걸 적극적으로 치료하고 어떤 선생님들은 적극적으로 치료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무슨 얘기냐면은 high grade SIL, low grade SIL보다 하나 더 나쁜 게 고등급의 편상피세포 이상이라 그래서 이거는 의사마다 이견이 없습니다. 무조건 원추절제를 하셔야 되는데 조직검사 후에 low grade SIL은 어떤 선생님들은 두고 보자 그러고 어떤 선생님들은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자 그럽니다. 그러면 두고 보자는 선생님들 다 잘했냐? 아니죠. 지금 보셨듯이 낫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진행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두고 보자는 선생님들은 당장 본인한테 좋은 얘기 하니까 다 좋은 선생님이고 하자는 선생님 다 나쁘냐? 또 그건 아니에요. 또 반대로 얘기하면은 하자는 선생님만 다 좋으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케이스에는 두고 보고 어떤 케이스는 원추절제 하는지 또 이런 거에 대해서도 또 다음 편에 논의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